저 책,
음. 너 그거 부교재 일 과부터 사 과까지 변형 문제 지금 뽑고 있는 거야.
네. 아,
그게 지금 백삼십 페이지가 넘어서 계속 지금 소리 나고 있는 거야.
부교재도 있어요?
부교재 변형 문제.
이게 나와요, 이 책으로?
내가 샀지.
어, 진짜요?
몇만 원 주고. 그 일반 사설에서.
진짜요?
어.
헐, 감동이었어요.
아이씨. 저, 저렇게 리액션 하니까 내가 자꾸 딴소리 하고 그러지. 자, 사십 페이지 한 줄로 요약하면.
실험에서 실제 환경과 가상 환경을 사용하는 것의 차이.
오케이. 내용 요약 일 번,
문을 통과하는 것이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해 본다고 가정해보자.
음, 이 번,
실제 세계에서 이 실험을 하려면 문이 있는 여러 개의 방을 필요로 할 것이다.
음, 삼 번,
그러나 이런 실험을 컴퓨터로 가상의, 가상의 공간? 공간?
사, 가상의 공간에서도 할 수 있다.
음, 이는 환경에 대한 통제권을 갖게 되어 완전한 관리가 가능하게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실제 환경에서 실험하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 가상의 환경에서 실험하는 거 실험도 할 수 있는데 차이가 있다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지.
네. 네.
자, effect,
영향.
효과, 결과 그런 뜻이 있는 거지.
네.
Naturally, 음, subject, several, make use of, virtually,
당연히. 피실험자. 몇몇의. 이용하다. 어,
가상으로.
쌤.
됐지?
네.
음, advantage, 오케이, run into, affect,
장점. 마주치다. 영향을 끼치다.
on the other hand, remove, inconsistent.
반대로. 제거하다. 어, 분리치.
그렇지. 일관성이 없는 그런 뜻이에요. Prediction, 오케이.
예측.
자, 주요 어법을 보니까 준동사 형태를 좀 조심해야 되는데 잘 얘기 들어 이거.
네. 네.
You would need, 네가 필요로 할 것 같다 그랬거든. 뭐가 필요할 것 같으냐면 거기 지금 get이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사역동사 뒤에 당신의 피실험자들을 걷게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런 얘기잖아.
네.
아, 근데 이 get이라고 하는 사역동사는 설득을 해서 뭘 시키는 거기 때문에 뒤에 준동사가 to부정사가 나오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
난 이거 근래 처음 본 것 같아요. get 이후에 ing 나오는 거.
진짜요?
음.
그래서 이거는 그 걸어 이미 걸어가고 있는 피실험자가 필요할 것 같다.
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뒤에 ing 나온 게 맞는데 피실험자들이 걷게끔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음.
해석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게 to walk라고 나와야지 올바른 표현인데 선생님의 견해로는 표현이 원본 자체에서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글 쓴 사람 자체.
진짜요?
음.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은 당연히 get 뒤에 사람이 나오면 to부정사가 나오니까 이거 ing 나왔으니까 땡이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음.
그거를 선생님들이 역이용할 수 있다 이거야.
와, 진짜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알겠다고 하네.
네, 알아요, 저.
아, 그래?
<laughs>
<coughs> 자, 사역동사 have your subject. 여기도 have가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그래서 당신의 실험자들한테 do their walking, 그들의 걷, 걷기를 가상으로 하게끔 시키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지. 당연히 사역동사 그 뒤에 사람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 나온 거지. 내용 이해되지?
네.
자, 병렬 구조 and 앞과 and 뒤에가 일반 동사 과거형으로 쓰였습니다. 또 if로 시작된 문장이기 때문에 둘 다 가정법 과거예요. 만약에 네가 진짜 세상을 사용하면서 당신의 실험자들을 걷게끔 한다면 이런 얘기지.
네.
거기 and 뒤에 나오는 것도 당연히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사람이 나와서 그 뒤에 동사 원형 walk가 나와준 거지. if 다음에 주어 나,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나오는 동사가 과거이면 가정법 과거입니다.
네.
두 번째 것도 만약에 당신이 가상의 세계를 만들어 가지고 당신의 피실험자들을 걷게 만든다면 이거지.
네.
여기도 and 앞에 일반 동사 과거형 created와 and 뒤에 had가 병렬로 쓰인 그런 병렬 구조 문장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간접 의문문이 병렬 구조에 쓰였습니다. Might not be able to manage. 관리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Who your subject ran into. 당신의 피실험자가 누구를 만날지를 또는 what event, 어떤 사건들을 그들이 보게 될지를 당신이 관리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거야. 어디에서는? 실제 세상에서는, 가상의 세상에서.
피실험자들을 어떤 문으로 들어가게끔 시켜야 되는데
네.
여기 나와 있는 예문은 당신이 관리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당신의 피실험자들이 우연히 누구를 만나게 될지, 그다음에 누가 땡땡을 시작할지, 또는 어떤 사건이 사건들을 그들이 보게 될지를 당신이 관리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음,
어디에서? 가상의 세계에서, 실제 세계에서.
실제.
실제 세계에서는 안 되는 거지.
네.
가상의 세계에서는 다 통제하면 되잖아. 그 얘기 지금 하는 거예요.
음,
그런 실험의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가상의 세계는 통제가 가능하고 실제 세계에서는 통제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네.
우와 우와. 어? 잠깐만.
음,
어, 들어가자고.
네.
Imagine, 상상해 보세요. 뭐를 상상해? 만약에 당신이 if you wanted to do studies on the effect of walking through doors on a person's memory 그랬습니다. 어, 당신이 뭘 하고 싶어 하는 거야? To do study. 연구를 하고 싶어 한다 라고 생각해 보자 이겁니다. 뭐에 대한 연구를 하고 싶어 한다면 effect, 영향이나 효과지. 무엇의 영향이나 효과? Walking through doors, 문을 통과해서 걸어가는 것의 영향. 어디에 끼치는 영향이야? 어떤 사람의 기억력에 끼치는 영향. 봐봐. 어떤 사람이 문을 통과하지 않고 계속 백 미터를 걸어가는 것과 백, 전체적으로는 백 미터 거리인데 문을 한 두세 개를 통과해서 걸어가는 것과 우리 기억에 미치는 영향이 어떨까?
네.
혹시 당신이 그런 걸 연구하고 싶다라고 상상을 해보자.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자, naturally, 당연히 그런 걸 하고 싶다면 당신은 need to get your subject. 뭐를 필요로 할 것 같아? 아까 우리 get 사역동사라고 그랬습니다.
음,
당신의 피실험자들을 걷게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you would need several different rooms with doors. 여러 개의 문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다른 방들이 필요할 것 같다.
그래야지 그 문을 통과해서 어디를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실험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아까 이 문장에서 뭘 조심하라 그랬어요?
네.
Get 뒤에 ing 나오는 경우는 없는데 여기는 나왔다.
I
이걸 조심하라 그랬어요.
To work 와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to work가 나와야 되는데 이건 원본을 쓴 사람이 <laughs> 뭘 잘못했다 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음. 음.
이 유튜브에 나가는데도 내가 당당하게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나중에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음.
아, 모르지. 이거 더 깊이는 어떤 문법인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발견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진짜 공부 더 많이 한 사람이지, 나보다. 어, 쓸데없이. <laughs> 자, 가보자. You could do this. 당신이 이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this라고 하는 건 이 실험이지. 이 실험, 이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 어디에서 할 수 있냐면 in the real world. 진짜 세상에서 할 수도 있어. 그러나 why not make use of? Why not은 뭐 해보는 게 어때요? 이런 말이고 make use of는 이용하다 이런 말이야. 그러면 why not make use of? 이용해 보는 게 어떨까요? 이런 얘기지. 뭘 이용해 보는 게 어때요? 컴퓨터 기술을 이용해 보는 게 어때요? 그리고 컴퓨터 기술을 이용하면서 당신의 피실험자들이 그들이 걷는 걸 가상적으로 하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의 주어는 그 다음 문장에서는 has가 본동사지, has. 그 앞에가 주어 자리잖아?
음.
Using a virtual world, 가상세계를 사용하는 것, 동명사가 주어니까 단수로 나온 거지. 가상세계를 사용하는 것이 한 가지 장점이 있다. 뭐뭐 대비 real world, 진짜 세, 세상에서 하는 실험 대비 한 가지 장점이 있다. 자, 어떤 장점이 있겠냐? 밑에 일, 삼, 사, 오 분 중에 뭐라고?
이 번.
당신이 환경에 대한 통제권을 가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는 거야. 어디에서는? 가상의 공간에서는. 예를 들어서 if you use the real world and had your subjects walk from one end of a building to another. 만약에 당신이 진짜 세상을 사용하면서 여기 and 앞에 used와 and 뒤에 had가 병렬이 일어났어요. 만약에 당신 진짜 세상을 사용하면서 당신의 피실험자들이 걷게 만든다면 어디에서 어디로, 어떤 건물의 한쪽 끝에서 또 다른 끝으로 걷게 만든다면 you might not be able to manage. 당신은 관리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거야. 이거 가정법 과거잖아.
음,
가정법 과거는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과거 동사. 컴마 다음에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음,
그래서 여기 조동사 might가 나온 거라 이거지. 가정법 과거 공식에 전형적으로 들어맞게 쓰여진 문장이에요. You might not be able to manage. 당신이 관리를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자, 뭐를 관리할 수 없을지도 몰라. Who your subjects ran into. 여기 원래 whom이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당신의 피실험자들이 누구를 만나게 될지.
음,
그 다음에 who started a conversation with them. 그 실험자 중에 누가 우연히 만나게 될 그들과 이야기를 할지 또는 what events, 무슨 사건들을 they might see along the way, 그렇게 걸어가는 길에 보게 될지 이런 것들을 실제 세상에서의 실험에서는 관리를 할 수가 없다 이거지. All of these unexpected events, 모든 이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이 그들의 능력, 어떤 능력? 기억 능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거죠. 기억 능력에.
음,
그러니까 뭔가 기억을 하는 것에 우리가 어떤 문을 통과하는 것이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를 실험을 하는데 문을 딱 넘는데 갑자기 어떤 누가 갑자기 들어오다가 탁 만났어.
네.
그럼 단순히 문을 넘는 것이 기억에 끼치는 영향, 그거에 다른 변수가 생기는 거잖아.
음, 음, 그쵸.
그렇지? 또 어떤 문을 딱 통과해서 나갔는데 무슨 사건을 만날지 몰라. 아니, 왜 갑자기 문을 열고 다른 방을 들어갔는데 거기서 무슨 이거 갖다 무슨 춤추면서 뭐 찍는다고? 그러면 기억력에 미치는 영향을 순수하게 체크할 수가 없잖아. 실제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야.
네.
On the other hand, 반대로 만약에 당신이 가상세계를 만들면 어디에서? 컴퓨터에서. 그리고 had your subject walk around those rooms using a mouse, 당신이 쥐 한 마리를 사용하면서 그러한 어, 방 주변에 당신의 피실험자들을 걷게 만든다면 그러면 you would completely take care of, 당신은 아마도 완벽하게 어, 관리할 수 있을 것 같다. 여기 take care of라고 쓰인 말하고 위에 나와 있는 manage라고 쓰인 말하고 manage라고 쓰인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음.
환원법이라고 하는 거, 환원법. 똑같은 의미인데 말만 바꿔준 거예요. What happens as they do their walking? 자, 여기 as는 뭐뭐 할 때로 쓰인 거죠. 그들이, 피실험자들이 그들의 걷기를 수행할 때 무슨 일이 생기느냐라고 하는 거를 완벽하게 관리할 수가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지.
네.
됐어요?
네.
자, 문을 통과해서 걷는 것이 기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할 때 실제 세상에서와 가상의 공간에서의 실험에 아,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인 거죠.
네.
됐습니까?
네.